네, 안녕하십니까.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금요일인데요. 아, 돼지가 없어서 <laughs> 영상을 못 올려요. 돼지가, 카메라를 내가 열두 대를 설치해 놨는데 카메라에 돼지가 안 보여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먼저 예천에 그 포획틀 구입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쪽에다 카메라를 또 하나 설치했는데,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좀 되게 좀 돼지가 있는 곳으로 좀 옮겨 봐야 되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구독자님들한테 죄송스러움을 느껴요. 제가 영상을 계속 찍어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뭐 그렇다 해서 뭐 다른 거 영상 보여드리면 별로 조회수도 없더라고요. 그 어저께 <clears throat> 이제 요즘 이제 봄 양평에 이제 산나물이 한참 날 때인데, 내일 친구들이 그 서울서도 오고 몇 명이 산 꼭대기 올라가서 이제 뭐 단풍치 좀 나물 좀 해러 가기로 했는데, 혹시라도 내일 갔다 와서 시간이 되면은 뭐 친구들 뭐 좀 해줄까 생각하다 끝에 요 바로 논 위에 그 두렁에 그 제가 연못인데, 조그만 연못인데 어망을 놔봤어요. 작년에도 내가 영상을 찍었는데 <clears throat> 미꾸라지를 좀 잡아서 추어탕이라도 좀 끓여줄까 싶어서 놔봤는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했어요. 뭐 추어탕 끓여준다는 소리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 뭐 놨는데 하나도 안 잡히면 어떡해요. 망신당하잖아요, 망신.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일단 어저께 어망을 두 개를 놨는데 음, 같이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런 영상이라도 찍어야지. <laughs> 돼지가 없어서 참 돼지 보여주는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아, 민망해 죽겠습니다. 그래도 어, 여러분들도 이 시기에, 왜냐하면 이제 지금 물 온도가 올랐어요. 이제 얘네들이 한참 활동할 때 먹이를 왕성하게 먹어야 될 시기가 왔기 때문에 마찬가지예요. 뭐든지 뭐 낚시를 하든 뭐 하든 얘네들이 시기가 있어요. 그 시기가 먹어야 되는 시기, 그 시기를 정확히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요거다 놨는데요. 요 이 미꾸라지는 이렇게 숨을 쉬게끔 해야 돼요. 숨을 쉬게끔. 푹 묻으면 죽어버려요. 이렇게 끝이. 어, 보이죠? 잠깐만요. 이렇게 요거 좀 위장한 거를 걷어내고. <clears throat> 어휴, 어휴, 소리가 엄청나는데 어디 한번 볼까요? 아유, 뭐, 뭐.
냉면 그릇 하나. 이게 이제 토종, 이게 토종 미꾸라지예요. 이게 이거 보시면 토종 미꾸라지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요. 이게 납, 이거는 미꾸라지라 그래요. 라지. 자세히 보면, 아유, 잘 안 보이나? 자세히 보면 동그래요, 이렇게. 근데 미꾸리는 납작해요. 이거 토종 미꾸라지입니다. 요게 방개도 잡히고, 어휴, 이건 뭐 냉면 대접 하나가 나왔네. 이거 뭐 일단은 내일까지 놔둬야 되니까 요건, 요건 자크를 닫고, 이 영상을 누가 찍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통반장 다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숨쉬게 놔두고 하나 더 한번 볼까요? 여기 아무도 몰라요. 나뿐이 몰라요. <laughs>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내가 아, 여기도 하나 놨는데 한번 볼까요? 어휴, 여기도 뭐 오늘 내가 조금 먹어도 되겠는데? 야, 이게 바로 토종 미꾸라지예요. 이 토종 미꾸라지를 가만히 보면 동그래요, 동그래. 이게 라지라고 그래요, 라지. 이렇게, 요, 라지. 미꾸라지. 네, 이렇게. 뭐 거의 비슷하게 잡혔는데, 아, 그냥 놔뒀다가 내일 같이 먹어야 되겠네. 여럿이 먹을 거니까. 요것도 숨겨놓고 일단은 은폐시켜놓고 보이지 않게끔. 자, <laughs> 오늘 이거 저 친구들이 안 봤으면 좋겠네요. 내가 영상 올린 거를. 어, <laughs> 내일 저 단풍치 뜯으러 가서 먼저 내가 아, 자, 어저께 단풍치를 뜯으러 갔다 왔는데 산에 올라가 봤더니 딱 먹기가 좋더라고요. 그것도 영상 조금, 조금 찍어놨는데 그거 뒤에 같이 붙여서 어, 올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개발딱지라고, 강원도에서는 개발딱지라 그랬는데 그게 취의 귀족이에요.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오늘 해 먹어보니까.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유튜브의 종본이었었고요. 돼지 영상을 보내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 돼지 잡히는 대로 내가 그냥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산에 한번 와봤습니다. 아, 아 여기 단풍취인데요. <laughs> 단풍취가 원래 그, 아, 취의 귀족이라 그래요. 취의 귀족. 이제 막 나오기 시작했는데, 여기가 원래 단풍취 밭인데, 어, 이제 요만한데 이게 피부는 꼭 단풍잎처럼 생겼어요. 이게 이제 강원도 쪽에서는 이름이 개발딱지라 그러죠. 개발딱지. 원래 정치, 정식 명칭은 이제 이게 <clears throat> 단풍취인데, 요렇게 밑에가 이렇게 대궁이 빨개요. 이게 맛은 이제 아주 이게 그 이게 높은 산에만 나요. 이게 고급, 굉장히 고급이죠. 어, 저쪽에 또 사람 소리 나네. <laughs> 네, 이게 단풍취 지금 이렇게 막 이쁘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또 좋은 영상 있으면 같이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멧돼지가 안 잡혀갖고, 아, 저도 구독자님들한테 미안해 죽겠어요. 돼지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